사랑하는 여러분, 목사를 위한 성경공부의 윤한석 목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제 이십일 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제가 먼저 읽습니다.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. 아멘. 자, 그러니까 모든 권세, 모든 힘, 이 모든 것 중에도 뛰어나게 했고, 또 두 번째가 중요한데 뭡니까? 시간대입니다. 이 세상뿐만 아니라 아까 말했듯이 연속적으로 내세까지도, 영원한 세상까지도, 그 모든 세상의 시간 속에서도 예수님이 가장 뛰어나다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구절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목사님들은 어떻게 보십니까? 이 세상의 시간을 귀하게 보십니까? 아니면 영원한 세상까지도, 그러니까 저 세상, 내세의 시간까지도 중요하게 보십니까? 그것에 따라서, 그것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게 나타납니다. 자, 우리의 시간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무게중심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제가 시간대를 잘못 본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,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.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. 자, 이 사람은 누굽니까? 거지 나사로의 그 밥을 주었던, 그러니까 밥도 아니죠, 부스러기를 주었던 부자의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지옥에 와 있는데 이걸 좀 이 저 내가 원래 왔던 세상에 동생들에게 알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 실패를, 예, 반복하지 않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이 부자는 어느 시간대를 중시하고 살았습니까? 예, 이 세상, 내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이 세상에 집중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거지 나사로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다고요? 예, 저 세상까지도, 영원한 세상까지도 중시했기 때문에 삶의 무게중심을 어디에 두었다? 예, 하나님께 더 많이 둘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. 또 한 명의 부자가 나옵니다. 자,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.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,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. 아멘. 자, 이건 뭡니까? 이 부자가 너무 너무 부자예요. 그래서 올해 이렇게 올해 농사 지었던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. 그래서 곳간을 더 지어야 될 만큼 많아졌습니다. 그러니까 기분이 기분이 정말 좋았죠. 그래서 있었는데 하나님 뭐라 얘기합니까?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가 데리고 가면 너는 어떻게 되겠느냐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어, 이 부자는 뭘 몰랐죠? 예, 내 영혼이 이 생애에서 저 생애 그리고 내세로 갈 수 있다는 것, 그것을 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이 시간을 어떻게 바라보는가? 그러니까 이 세상뿐만 아니라 이제 올 세상까지도 뛰어난 그 예수님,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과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굉장히 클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목사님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겠습니까? 자, 우리는 어떤 시간대를 살고 있는가? 이 시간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설명을 많이 해주셔야 되고, 그 시간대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무게중심이 굉장히 바뀔 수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먼저 나에게 적용해 보고, 나는 그러면 어떤 시간대를 중요하게 살고 있는가? 영원한 시간대를 중요하게 살고 있는가? 아니면 나의 육체가 있는 이 시간대만 중요하게 살고 있는가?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또 교인들의 삶을 보시고 이 세상 사람들의 삶을 보셔서 설교를 해 보십시오. 그러면 훨씬 더 깊이 있는 설교와 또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주시는 음성이 있을 것입니다. 그 음성을 듣고 설교하는 아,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파워.